이야기, 그날 밤 바람은 평소와는 다르게 사납게 울부짖으며 집 창문을 부수려고 하는 듯 거세게 몰아쳤다. 쏟아지는 빗줄기는 거세고 사정없이 쏟아져 거리를 어둡고 위협적인 강으로 만들었다. 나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안락의자 위에 앉아 있었고 책은 펼쳐진 채로 무릎 위에 놓여 있었지만 정신은 딴 데 가 있었고 집중할 수 없었다. 분위기는 짙고 뚜렷한 불안감으로 가득 차 있었다. 모든 것은 일주일 전에 시작되었다. 동네 아이들이 하나둘씩 사라지기 시작했다. 처음엔 늘 장난기 넘치는 미소를 지으며 공원을 뛰어다니던 해리슨 씨네 막내, 팀이었다. 다음은 그림 그리기를 좋아하는 착하고 재능 있는 소녀, 카터 씨네 딸 에밀리였다. 그렇게 목록은 늘어갔고 각 가정에 고통스러운 공백과 마비된 공포를 남겼다. 실종은 설명할 수 없었다. 싸움의 흔적도, 비명소리도, 단서도 없었다. 마치 아이들이 밤에 흡수되어 공기 중으로 사라진 것 같았다. 경찰은 당황했고 이웃들은 겁에 질렸고 나는, 나는 내 안에서 나를 잠식하는 커져가는 공포감을 느꼈다. 어느 날 밤 잠을 청하려는데 이상한 소리가 들렸다. 외부에서 들려오는 듯한 부드럽고 거의 감지할 수 없는 멜로디였다. 처음에는 불안과 수면 부족의 산물인 내 상상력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멜로디는 점점 더 분명하고 더 강렬해지면서 계속되었다. 그것은 아름답고 우울하면서도 동시에 불안한 멜로디였는데 마치 조상의 슬픔에 젖어있는 듯했다. 음악을 들어봐. 부드럽고 벨벳 같은 목소리가 내 귓가에 속삭였다. 나는 깜짝 놀라 주위를 둘러보았다. 방에는 나 혼자였지만 그 목소리는 틀림없었다. 그것은 차분하지만 뼛속까지 얼어붙게 만드는 어둠의 메아리가 담긴 남자의 목소리였다. 나는 음악을 무시하고 최면을 거는 듯한 매력에 귀를 막으려고 했다. 하지만 소용없었다. 멜로디는 내 정신에 스며들어 내 존재의 모든 구석구석에서 울려 퍼졌다. 나는 침대에서 일어나 창문을 향해 나아가게 만드는 거부할 수 없는 힘을 느꼈다. 커튼을 열고 밖을 내다보았다. 짙고 억압적인 안개가 동네를 뒤덮어 불빛을 흐릿하게 만들고 집을 유령 같은 실루엣으로 바꾸었다. 그리고 안개 속에서 나는 나를 공포에 질리게 만든 것을 보았다. 사라진 아이들의 모습이 공중에 떠 있었고 그들의 눈은 텅 비어 있었고 얼굴은 밀랍처럼 창백했다. 그들은 보이지 않는 실에 조종당하는 꼭두각시처럼 멜로디에 맞춰 춤을 추고 있었다. 그들의 움직임은 느리고 거의 유령 같았고 간신히 들릴 정도의 속삭임이 그들의 입술에서 흘러나왔다. 와, 우리와 함께해. 공포가 목을 짓눌러 사지를 마비시켰다. 나는 소리를 지르고 싶었지만 목소리가 사라졌다. 나는 창문을 닫고 싶었지만 내 손은 말을 듣지 않았다. 나는 끔찍한 춤과 지옥의 멜로디에 최면이 걸려 갇혀 있었다.
갑자기 또 다른 비명소리가 들렸는데 이번에는 공포와 절박함으로 가득 찬 비명이었다. 그것은 길 건너편에 사는 나이 많고 과묵한 남자 핸더슨 씨의 목소리였다. 창문을 닫아. 듣지 마. 그 비명소리에 나는 최면에서 깨어났다. 나는 본능적으로 반응하여 커튼을 닫고 창문으로 달려갔다. 나는 힘껏 닫아 춤추는 아이들의 모습과 불안한 멜로디를 막았다. 나는 벽에 기대어 머리부터 발끝까지 떨었다. 심장이 가슴에서 뛰쳐나오려는 듯 맹렬하게 뛰었다. 나는 끔찍한 운명을 간신히 피했다는 것을 알았다. 하지만 악몽이 끝나지 않았다는 것도 알았다. 다음 며칠 동안 나는 집안에 갇혀 나오기를 두려워했다. 창문을 나무로 막고 틈새를 헝겊으로 막았다. 나는 음악을 무시하려고 했지만 불가능했다. 멜로디는 내 마음속에서 울려 퍼지며 아름다움과 어둠으로 나를 괴롭혔다. 나는 실종에 대해 조사하며 논리적인 설명을 찾았다. 신문 기사를 읽고 경찰 기록을 찾아보고 이웃들과 이야기를 나누었다. 하지만 아무도 답을 가지고 있는 것 같지 않았다. 어떤 사람들은 고대의 저주에 대해 수군거렸고 어떤 사람들은 사탄 숭배에 대해 수군거렸다. 하지만 진실은 아무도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몰랐다는 것이다. 어느 날 지역 도서관의 기록을 검토하던 중 나는 뼛속까지 얼어붙게 만드는 것을 발견했다. 자신의 음악으로 아이들을 매혹시켜 알려지지 않은 곳으로 데려가는 떠돌이 피리 부는 사람에 대한 고대 이야기였다. 그 이야기는 모호하고 혼란스러웠지만 사라지기로 되어 있는 사람들만 들을 수 있는 특정 멜로디에 대해 언급했다. 멜로디에 대한 설명은 내가 듣고 있던 것과 일치했다. 심연의 교향곡의 멜로디. 나는 그때 진실을 깨달았다. 그것은 저주도 숭배도 아니었다. 훨씬 더 나쁜 것이었다. 그것은 순수함과 절망을 먹고 사는 조상의 힘, 원초적인 악이었다. 그리고 나는 어떤 이유에서인지 다음 희생자로 선택되었다. 나는 내 운명에 맞서기로 결심했다. 나는 음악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을 알았지만 이해하려고 노력할 수 있었다. 나는 멜로디의 역사를 연구하고 음표와 리듬을 분석했다. 나는 멜로디가 불협화음과 어두운 화음이 얽혀있는 자장가 조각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을 발견했다. 나는 또한 멜로디에 특정한 기원이 있다는 것을 발견했다. 그것은 수세기 전에 자신의 아이들을 잃고 인류에 복수하겠다고 맹세한 미친 음악가가 만든 것이었다. 음악가는 자신의 음악을 사용하여 아이들을 죽음으로 유인하고 어두운 존재에게 희생제물로 바쳤다. 다음 날 밤, 음악이 다시 울려 퍼지자 나는 준비가 되어 있었다. 나는 창문을 열고 안개에 맞섰다. 나는 눈을 감고 멜로디에 집중하여 그 의미를 해독하려고 노력했다. 나는 내 마음속에서 이미지를 보았다. 뛰놀고 웃고 자유롭게 달리는 아이들의 이미지. 고통에 찢기고 복수에 사로잡힌 남자의 이미지.
영혼을 잃은 깊고 끝없는 심연의 이미지. 나는 그때 음악의 목적을 이해했다. 그것은 단순한 함정이 아니라 열쇠이기도 했다. 시간과 공간이 존재하지 않는 현실 너머의 장소로 가는 문을 여는 열쇠. 사라진 아이들이 영원한 악몽의 죄수가 된 곳. 나는 음악이 더 이상 아이들을 데려가지 않도록 하겠다고 결심했다. 나는 미친 음악가에 맞서 갇힌 영혼을 해방시키겠다고 결심했다. 나는 눈을 감고 음악에 몸을 맡겼다. 내 몸이 공중으로 떠오르고 안개가 나를 감싸고 다른 곳으로 옮기는 것을 느꼈다. 나는 황량한 풍경, 그림자와 침묵의 장소에 있었다. 동네 집들은 악몽의 미로로 변했고 끝없는 복도와 아무데도 통하지 않는 문이 있었다. 사라진 아이들은 미로를 헤매고 있었고 길을 잃고 혼란스러워했다. 미로 한가운데에서 나는 미친 음악가를 보았다. 그는 뼈로 만든 왕좌에 앉아 손에 피리를 들고 있었다. 그의 눈은 악의적인 빛으로 빛나고 있었고 그의 얼굴은 증오와 광기로 가득 차 있었다. 내 교향곡에 합류하러 왔나 보군, 그렇지? 당신을 막으러 왔어요. 나는 말했다. 당신은 나를 막을 수 없어. 내 음악은 너무 강력해. 당신의 음악은 고통을 먹고 살아요. 나는 말했다. 하지만 나는 두렵지 않아요. 나는 내 피리를 꺼냈다. 할아버지의 것이었던 나무 피리였다. 나는 눈을 감고 연주하기 시작했다. 나는 희망의 멜로디, 사랑의 멜로디, 해방의 멜로디를 연주했다. 나는 온 마음과 영혼을 다해 연주했다. 내 음악은 미친 음악가의 음악과 맞섰다. 심연의 멜로디는 희망의 멜로디와 충돌했다. 불협화음은 순수한 화음에 맞섰다. 전투는 격렬했다. 미로가 흔들리고 그림자가 흔들리고 사라진 아이들이 비명을 질렀다. 하지만 내 음악이 더 강했다. 내 음악은 진실이었다. 점차 미친 음악가의 음악이 희미해지기 시작했다. 그의 눈은 빛을 잃고 그의 얼굴은 부드러워졌다. 마침내 음악가는 패배하여 왕좌에서 쓰러졌다. 그의 피리는 산산조각이 났다. 심연의 음악은 영원히 침묵했다. 미로가 무너지기 시작했다. 집이 무너지고 그림자가 흩어지고 사라진 아이들이 악몽에서 깨어났다. 나는 땀에 흠뻑 젖은 채 침대에서 일어났다. 음악은 멈췄다. 안개가 걷혔다. 동네는 평화로워졌다. 사라진 아이들은 집으로 돌아갔다. 공포가 사라졌다. 하지만 나는 심연의 교향곡을 결코 잊지 않을 것이다. 나는 음악의 힘과 희망의 중요성을 결코 잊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에 내 피리로 사랑의 멜로디를 연주하여 어둠이 다시는 내 동네로 찾아오지 않도록 할 것이다.